엄마도 욕심내는 다이소 주방 추천템 열 가지. 첫 번째, 계란컵 뚜껑 잡곡 용기. 총 일 점 이 리터 크기의 제품으로 용기에 눈금이 표시되어 있어서 활용성이 좋습니다. 잡곡들을 담으면 밥을 지을 때 뚜껑에 원하는 양만큼 쌀을 덜어서 밥을 지을 수 있고 콘프레이크를 보관하면 원하는 양만큼 체크하면서 덜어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밀가루나 설탕 등을 넣어두면 음식을 만들 때 정확하게 계량해서 만들 수 있고 냉동 보관도 가능해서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전자레인지 다용도 용기. 전자레인지 용기에 물을 넣고 양배추를 넣어 전자레인지에 돌려보세요. 윗면 스팀홀로 증기가 빠져 내부열이 골고루 순환되어 음식을 더 촉촉하고 맛있게 쪄줍니다. 간편하게 넣어서 돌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고구마 같은 음식도 짧은 시간에 간편하게 쪄서 먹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빠짐이 편리한 식기 건조대. 건조대 몸체에는 손잡이가 있어서 들기도 편하고 수저통은 원하는 곳에 설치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고 각종 그릇이나 접시 등을 세워서 보관하기 좋습니다. 물받이 부분은 배수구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물 배출이 잘 되고 물 받침대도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사용해보세요. 네 번째, 스텐 와이어 조리도구 홀더. 주방에서 조리도구나 무거운 컵들을 걸 수 있는 제품으로 신발장에 걸어서 많은 우산들을 정리할 수 있고 옷장에 걸어 소품들을 정리하기도 좋습니다. 이동식 트롤리 옆에 걸어서 집안의 각종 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다섯 번째, 네오플램 올스텐 미니 산도쿠. 이 제품은 올스텐으로 만든 크기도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 예쁜 칼입니다. 칼에 대한 평이 좋아서 구입했는데 무게도 가볍고 그립감도 좋습니다. 절삭력이 정말 좋은 칼이고 칼날 표면에는 dimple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재료가 달라붙는 것도 최소화시켜둔다고 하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섯 번째, 길이 조절 싱크대 선반. 주방 싱크대에 제품을 설치해서 설거지를 하면서 바로바로 싱크대 선반에 놓고 물기를 제거해보세요. 채반 겸용이라 야채를 세척해서 싱크대에 바로 걸어주거나 과일이나 양파 등을 세척해놓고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용 안 할 때는 벽에 걸어놓으면 공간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 뒷면에 넓은 자석이 붙어있고 넓은 자석이 잘 떨어지지 않아 자석이 붙는 곳엔 어디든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냉장고 옆에 붙여 키친타올을 걸어주거나 손타올, 앞치마를 걸어두기 좋습니다. 세탁 관련 용품들을 걸어두거나 비오는 날 현관에 붙여 우산을 걸어두기도 좋은 제품이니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여덟 번째, 냉장고 계란 보관함. 튼튼한 플라스틱 제품으로 안전한 보관이 가능하고 모든 사이즈의 계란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뚜껑을 덮으면 위생적으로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보관할 때도 공간 낭비 없이 위에 쌓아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계란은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가게 보관하면 신선도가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캡이 달려있는 밀봉 클립. 봉지 제품 모서리를 캡 부분 사이즈만큼 자르고 캡 아랫부분을 넣어 브이를 클립으로 밀봉해보세요. 앞으로는 클립을 꼈다 뺐다 할 필요 없이 뚜껑만 열어서 내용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밀가루나 설탕, 소금 같은 제품들, 봉지로 된 다양한 가루 제품들에 꼭 활용해보세요. 열 번째, 실리콘 수세미. 귀여운 꽃 모양처럼 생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설거지할 때 거품도 잘 생기고 수많은 돌기들이 부드럽고 꼼꼼하게 세척해줍니다. 수세미에 음식물이 잘 끼지 않고 물기도 잘 빠져서 툭툭 털어서 걸어주면 건조도 빠릅니다. 열탕 소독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도 좋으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